현재 네 시 삼십팔 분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시간이 아닙니다. 문자예요. 원래 시간이나 시간 날짜는 숫자인데 보통 정상적인 시간은 이렇게 나와야 해요. 그래서 이건 문자이기 때문에 이걸 숫자화 시켜야 합니다. 는하고 마이너스 두 번 하고 이렇게 하면 여기 숫자가 되겠습니다. 요거를 만약에 분으로 바꾸겠다. 분 단위로 계산을 하려면 곱하기 이십사를 해야 돼요. 컨트롤 쉬프트 물결표 누르면 이게 일 단위예요. 이게 시간, 시간 단위로 만든 겁니다. 하루는 일이고 한 시간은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계산을 이렇게 하는 것이고, 분 단위로 하려면 한 시간은 육십 분이니까 육십을 곱하면 되겠습니다.